안녕하세요, 여러분. 누가가 이야기하는 성경 13번째 이야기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심판과 회개를 촉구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셨죠? 오늘은 안식일의 규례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18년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고 허리가 굽어 전혀 펴지 못하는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녀를 보시고 가까이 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이여, 너가 네 질병에서 놓여났다. 그리고 그녀에게 손을 얹으시니 그녀가 즉시 허리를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러나 회당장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신 것을 분하게 여겨 무리에게 말했습니다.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날에 와서 고침을 받으라. 안식일에는 하지 말라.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위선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물을 먹이러 끌고 가지 않느냐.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풀어주는 것이 옳지 않으냐? 예수님의 이 말씀에 반대자들은 모두 부끄러워했고 모든 무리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유할까? 마치 사람이 겨자씨를 가져다가 자기 채소밭에 심은 것과 같다. 겨자씨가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인다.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 나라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마치 여인이 누룩을 가져다가 밀가루 서말 속에 넣어 전부 부풀게 한 것과 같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율법의 형식보다 생명을 살리는 것이 훨씬 중요함을 보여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을 문자적으로 지키려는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을 꾸짖으시고 사람을 묶고 억압하는 사탄의 세력으로부터 한 영혼을 해방시키는 것이야말로 참된 하나님의 뜻임을 드러내셨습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는 작은 시작에서부터 강력하고 광범위하게 퍼져나간다는 것을 비유를 통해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것으로 누가복음 13장의 두 번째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다음 시간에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촉구하시는 예수님의 가르침과 마지막 날에 벌어질 역전의 상황에 대해 다룰게요.